아, 이 형님은 저한테 스케줄을 자주 맡겨주시는 형님이시구나. 현재 바르샤 단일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개주님 계정에 들어왔습니다. 아마 전에는 아르헨티나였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. 아르헨티나에서 별반 다를 게 없는 라인업으로 변경이 됐습니다. 마스체라노 육진, 와, 센터백이 쿠만이랑 부스케츠네요. 차비, 더용, 그 다음에 이제 페드로, 메시. 아마 이제 평균적인 키가 영 미터와 별반 다를 게 없는 라인업이지 않나. 푸욜까지 아, 거의 뭐 영 미터 수준의 키를 보유하고 있는 선수들이고요. 그나마 키 큰 선수는 이제 부스케츠, 테어슈테겐 정도가 보이네요. 어, 잠깐만, 마라도나도 바르셀로나에 있지 않았나? 있었어! 오케이 오케이, 그럼 마라도나 넣고 가야겠다. 확실하게 하자. 컨셉 확실하게 하겠습니다. 그냥 영 미터 만한 애들로만 채울게요. <laughs> 마라도나 스탯 한번 볼까요? 삼진 이강 일 토큰 스탯 한번 볼까요? 확실히 이때 나온 카드가 스탯이 좀 박살나긴 했다. 와씨, 노보긴 한데 키가 딱 진짜 저랑 얼마 차이가 안 나요. 오히려 제가 더 커요. 오 피트 오 인치, 오 피트 오 인치고요. 메시도 오 피트 칠 인치인데 오 피트 오 인치시고, 가속 백육십육에 질주속도 백팔십사, 결정력 백칠십사, 슈팅력 백사십칠. 와, 위치선정 백구십오, 볼 컨트롤 이백오, 드리블 백구십사, 민첩성 백팔십팔 이 정도 나오는 걸로 보이고요. 페드로, 마라도나, 메시 평균 때리면은 한 백육십칠 정도 나오겠다. 백육십칠, 백육십팔. 진짜 딱 영 미터만한 공격 라인업이네요. 자, 그래서 마라도나 넣은 바르셀로나 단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체라노 리뷰인데, 아, 형님, 마스체라노로 그 메인을 잡는 순간 이 영상은 우리가 더 이상 유튜브에서 만나볼 수 없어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아, 이거 face on 돼 있나? 이게 돼 있다고 봐야 돼? 안 돼 있다고 봐야 돼? 안 돼 있다고 보는 게 맞나? 야, 애매한데요? 이거 뭐 한 거야 만 거야? 나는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어. 다른 애들은 딱 보면은 느낌이 오거든요? 누가 봐도 차비야. 어, 누가 봐도 차비고, 얘도 누가 봐도 여기서 보면 프랭키 데용이잖아요. 테어슈테겐, 페드로, 메시 다 돼 있는데 얘는 좀 뭔가 진짜 좀 애매한데요. 어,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냥 마라도나가 어차피 라이센스가 날라가가지고, 아, 라이센스 날라가가지고 지워, 지워졌나 보다. 라이센스가 없는데 얼굴 구현하면 안 되잖아. 그런 느낌 때문에 아예 이거 face on을 지워버린 것 같아요. Face on은 안 돼 있네요.
마라도나에게
오! 야! 마라도나 서버에 없는데 이거 음성 녹음해놨구나. 이거 해설 마라도나가 서버에 생젠데 등록을 해놨네. 현실 부스케츠 한번 해주고, 마라도나! <laughs>
들어갔습니다. 골이 들어갔어요.
야, 마라도나 헤딩 따르구나.
저 거리에서 슛을 쏠
자, 지금 상대분 자존심에다가 스크래치 내고 있습니다. 예. 마라도나한테 헤딩 먹힌 썰 푼다. 바로 싹 가능 진짜.
페드로, 디에고 마라도나 슛입니다.
와! 아니 진짜 여러분 슈팅 스탯이 의미가 없다니까요? 아니 스탯이 저렇게 낮은데 개정확하게 날아간다니까? 어 그냥 양발이 최고예요. 그냥 뭐 스탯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그냥 지금 드리블 볼 컨트롤, 민첩성, 밸런스 빼고는 헤딩 스탯? 그냥 마라도나 방금 헤딩 따는데 뭔 의미가 있어. 게임을 잘하고 뭐 그런 거에 진짜 일절 관심이 없어요. 되나?
골! 골! 들어갔어요.
아니 헤딩이 키가 별로 그렇게 안 중요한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 잠깐만, 살리바를 따는 마라도나?
시작됩니다.
아, 네 형님 조심 들어가세요. 어! 됐다! 아, 우와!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이 판은 마무리할게요. 자, 마스체라노 리뷰 첫 판은 마라도나 해트트릭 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마스체라노 리뷰입니다. 과연 그럴까? 이게 마라도나지? 오케이.
마라도나.
혹시 우리 선수들은 프리킥 할 때 무슨 생각해? 나는 이런 팀을 처음 봤어. 프리킥을 찰 때 옵사 걸리는 팀은 내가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네.
정말 엄청난 반응 속도였어요. 천천히 위로 올라갑니다. 골! 득점 들어갔습니다.
아, 이거 사기 카드라 가지고 씨 생재된 거였네. 이거 뭐야?
페드로
되나요?
들어갔어요. 이제 스코어는 동점.
마라도나 오른발 다 들어가는데요. 아니 여러분 마라도나 이거 뭐야? 아니 왜 왜 왜 다 되냐? 오른발 왜 다 되는 거야? 결정력 슈팅력이 백 대인데 이게 맞나? 스탯이 의미가 없다니까요. 여러분 내가 진짜 누누이 말하지만 결정력 삼백보다 결정력 백오십짜리가 오른발을 더 짝발을 더 잘 넣는다니까?
동료들이 지원을 옵니다. 골! 시작하자마자 선제골을 쏘아 올립니다.
<laughs> 아니 이거 야 이거 진짜 왜 좋은 거야? <laughs> 아니 저 뭐냐 진짜로. 나 제 정체를 모르겠네. 헤딩도 되고 약발도 넣고 비싼 돈 줘가면서 디에고 포를란이니 지단이니 뭐하러 삽니까? 백십일짜리 마라도나 쓰면은 다 해결되는데.
리오넬 메시 들어갑니다. 빠른 타이밍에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.
야, 아니 아니 여러분 나 진짜 진지하게 마라도나 개사기 같은데요 진짜로요. <laughs> 아니 진짜 진지하게 마라도나 왜 좀 피파모바일 때는 제가 썼을 때는 진짜 사람 아니었거든요.
그대로
아니 이번에는 그냥 죽신이 돼서 돌아왔는데 엄청 들어가네 뒤로. 되나?
들어갑니다.
들어갔어요.
Oh yeah. <laughs> Oh yeah. Oh no. Oh, oh, 마라도나.
골! 첫 번째 골! 스코어 일 대 영을 만듭니다.
Everyone's
중요한 순간에 해냅니다.
아, 마지막에 잤구나. 거기서 역주행해서 그냥 온... 우와! <laughs> 오, 라인 좀 좋았는데? 세차만 하면 세차다. 우와! <laughs>
Celebration이.
오버헤드킥까지? 말이 돼요 저게? 아무튼 오늘 못 구하는 마라도나를 좀 써봤는데요. 슈팅력이랑 결정력이 이제 지키만 한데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예. 저 진짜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점프도 백사십팔에 헤딩 백삼십삼에 뭐 라브가 따로 달려있는 것도 아닌데 헤딩도 굉장히 잘하고 자리 잡는 것도 굉장히 잘하고 감아차기도 백오십팔밖에 안 되는데 오늘 감차 굉장히 잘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스탯이 그렇게 지금 큰 의미가 없습니다. 특히나 속도는 조금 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드볼민 쪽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결정력, 슈팅력, 중거리 슛, 감아차기, 뭐 크로스, 점프, 헤딩 이런 거 진짜 지금 현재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얘네는 아직까지 잘 구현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마라도나 오늘 진짜 좋게 썼습니다. 얼굴 가려놓고 지단이라고 해놨으면은 face on 자체를 다 가려놓고 지단이라고 했으면 속았을 정도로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들어갔고요. 뭐 오버헤드킥까지 넣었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마스체라노 리뷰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Something that becomes a thing. Maybe just for tonight. Then I'll.